가장 무서운 말이 부모 산 그대로 비슷하게 자식들이 살아간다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맞아요.
왜 부모처럼 살기 싫으신 분들, 자식은 나처럼 살기 싫으신 분들, 제삼자의 눈에서는 갑자기 좋아졌네? 갑자기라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잘 지내셨죠?
네.
어, 선생님 이번 시간 주제는 이 사람들이 이 생각은 하거든요.
네.
좀 주변에 보면은 부모 덕이 큰 사람들, 또 자식 덕이 좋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생각보다 있는데 어, 이런 사람들의 좀 특징이 뭐가 있을까요?
그쵸, 있죠. 그쵸. 음. 상담을 하다 보면은 옛날 어르신들은 자식들을 많이 낳잖아요. 막 여섯, 일곱 가지 낳으시는 분도 계신데 그 중에 자식이 여럿이면 그 중에 부모님을 좀 모시고 마음, 부모님 생각하는 마음이 크신 자손들이 있더라고요.
네,
그게 장남이 아닐 수도 있어요. 막내가 그럴 수도 있거든요.
네,
근데 지금 현재로 보면은 자식이 많아야 둘, 하나잖아요.
음, 네,
근데 생각해보면 자식 덕이 있냐, 부모 덕이 있냐, 자식 덕. 자, 요즘은 자식들이 사고 안 치고 자기 할도리 하면서 생활하는 거, 그게 자식 덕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부모 자식 간의 관계가 저희가 어떻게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자식 덕을 많이 보냐, 부모 덕을 많이 보냐, 애매하게 설명하기가 힘들어요.
네,
근데 가장 무서운 말이 부모 산 그대로 비슷하게 자식들이 살아간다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맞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정말 비슷하게 살아가요.
음,
왜냐하면 살면서 이제 부모님 영향을 받는 경우도 있겠지만 어렸을 때부터 떨어져 있어도 희한하게 비슷하게 닮아간단 말이에요.
네,
부모의 영향도 받는 건 사실이지만 모두 다 조상의 영향을 받기 때문이거든요.
음,
근데 부모 덕이 있고 자식 덕이 있는 분을 보면 조상들이 편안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어,
그래서 조상바람이 없고 산소탈이 없은 사람들이 자기 사주대로 편탄하게 살아가더라고요. 저희 어렸을 때는 학교에서 가훈 적어내라는 얘기 되게 많이 했는데 요즘도 하나요?
아니요.
저희 때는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제일 많이 적어냈던 게 가화만사성.
네. 아, 맞아요.
그쵸?
네,
가화만사성이 가정이 집안이 편안해야 모든 일이 잘 된다.
네.
그 뜻이잖아요. 근데 그 집안이라는 게 조상도 편안해야 모든 일이 잘 된다라는 뜻도 포함되어 있거든요.
음,
조상이 편안을 해야 산소탈이라든가 조상 바람이라든가 그런 게 안 맞아서 본인 사주대로 평탄하게 살아갈 수가 있어요. 제가 이 일을 하면서 가장 안타까운 게 어떤 어떤 탈로 인해서 자신들이 좀 편안하게 살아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힘들게 살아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왜 부모처럼 살기 싫으신 분들, 아니면 자식은 나처럼 살기 싫으신 분들, 그런 분들은 특히 가정을 돌봐봐야 돼요.
음,
그 가정이라는 게 조상을 좀 돌봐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특히 공줄이 있다, 칠성줄이 있다, 집안에 빌던 자손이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맞아요.
이런 집안 같은 경우에는 특히 잘 둘러보셔야 돼요.
음,
복이라는 게 타고나는 것도 있지만 내가 만들어가는 것도 있거든요. 이런 조상이나 산소나 둘러보시고 좀 조상님들, 조상님들, 부모님들한테 감사하는 마음은 잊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러면서 다른 사람들한테 좀 베풀고 살다 보면 있는, 아니, 없는 복도 만들어지지 않을까요?
어, 그렇다면 이제 자식덕이랑 좀 부모덕이 좋은 사람들 일단 가정 자체가 좀 편안한 분들이 많네요.
그렇죠. 음, 가정이 편안하다.
어,
조상이 편안해야 돼요. 음.
어, 그럼 조상의 영향도 좀 크겠네요. 이런 뭐 자식덕이나 부모덕에 있어서.
아, 칠, 팔십 퍼센트는 영향을 받아요. 그래서 옛 어르신들은 명당자리, 산소를 잘 명당자리에 옮겨 놓으시면 뭐 집안이 갑자기 가난했는데 갑자기 부자가 된다, 막 그런 얘기 있잖아요. 그리고 산소에 탈이 나면 갑자기 집안에 우환이 들고 병이 생기고 가세가 기울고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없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그런 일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거든요.
이제 그렇다면은 이 살아온 이 세월이 있다 보니까 이제 갑자기 부모덕이 좋아진다거나 갑자기 자식덕이 좋아진 것, 좋아진다거나 이런 현상이 발생할 수가 있나요?
네. 음, 음, 음.
앞에
갑자기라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어, 갑자기라는 거는 없고, 분명 그러신 분들은 많은 공을 들였을 거예요.
어,
오랜 시간 인내를 하면서 똑같이 반복되는 현상을 그 흐름을 끊는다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일이잖아요. 그 시간만큼 많이 공을 들이고 노력을 하시면 절에 가서 열심히 비신다던가, 절에 가서 봉사를 하신다던가, 아니면은 우리네 같은 초하루 같은 데 와가지고 초를 키신다던가, 아니면 조상 대우를 열심히 하신다던가, 이런 시간들이 있었기 때문에 제삼자의 눈에서는 갑자기 좋아졌네? 몰랐을 뿐 그분들 나름대로 열심히 인내하고 노력하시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현재로서 이 부모덕이나 자식덕을 좀 이렇게 받으려면은 갑자기 좀 변화시킬 수는 없겠네요.
음. 네. 자신이 부모덕이 없어. 근데 내 자식은 부모덕을 있게 하고 싶어.
네.
그러면 끊겼던 공줄을 다시 이어간다던가 아니면은 남들한테 무던히 이제 베풀면서 사시던가 그러면 내 없던 공도 생기고 자식은 부모 덕이라는 거를 얻게 되겠죠.
음,
음, 이해되셨나요?
어, 네. <laughs> 좋습니다.
<laughs> 네.
어.
약사선녀 금낭화였습니다. 감사합니다.